공개할 게 있어요. 센터를 차리게 됐어요. 나의 창업 이야기. 두둔. 과연 잘 해낼 수 있을지. 너무 설레요. <laughs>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죠? 지금 할 일이 너무 많아요. 그동안 회원님들하고 등산도 갔었고 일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공개할 게 있어요. 제가 센터를 차리게 됐어요. 너무 심장이 뛰어요. 이 자세한 얘기는 다음에 누군가 큐 앤 에이를 물어볼지 모르겠지만 제가 정리해서 한번 올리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너무 설렙니다. 나 진짜 열심히 할 거야. 아니 근데 항상 열심히 해왔어요, 저는. 잘 상황이 안 따라줘서 그랬지. 일단 최근에 상가를 진짜 엄청 알아보러 다녔어요. 제가 주차를 무조건 일 순위로 보고 있었거든요. 왜냐면은 멀리서 와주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옛날에는 내가 어디에 있든 나를 원하는 사람들은 다 찾아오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정말 많이 찾아오셨어요. 근데 오셨는데 주차가 너무 불편해가지고 제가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나중에 정말 뭐 센터를 옮기던 뭐 어떤 상황이 되던 무조건 주차 좋은 데로 가야겠다라고 해서 그걸 일 순위로 봤고요. 프라이빗하게 일 인 피티샵으로 운영을 할 예정이어서 어 약간 평수는 좀 작은 평수로 하는 거랑 주변이 막 무섭지 않게 막 엄청 골목이거나, 왜냐면 여성분들이 많이 오니까 좀 그런 안전한 곳을 원해서 그런 거 막 술집 이런 거가 없었으면 해가지고 그런 거 위주로 많이 봤고 깨끗했으면 좋겠고 약간 이거를 중점으로 봐서 제가 정말 마음에 드는 곳이 있어서 거기를 계약을 했어요. 근데 이거를 보러 가기까지만 해도 진짜 막 한 열 군데 넘게 봤죠? 열 군데 넘게 보고 거의 한 달 내내, 한 달 좀 넘었지 보고 계약을 하자마자 지금 한 이 주 정도를 인테리어를 계속 생각하고 있어요. 뭐 이거는 그렇고, 그래서 지금 계약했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알아보고 있고 이름도 정했고 로고 디자인을 하고 명함을 맡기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어요. 그리고 아직 인테리어 견적을 다섯 곳에서 받았는데 두 곳이 마음에 들어서 지금 요거를 고민 중입니다. 지금 잠깐 동안 견적서 두 개를 비교를 해봤고요. 명함이랑 그거 로고 디자인을 맡겼습니다. 지금 로고를 얼추 정했고 제가 지금 어딜 가고 있냐면요. 내일부터 상가를 들어가요. 그래서 인테리어를 내일부터 시작하는데 제가 입주 확인서를 깜빡하고 못 썼어요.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가고 있습니다. 내일인데 오늘 가. 그래서 관리사무소에서도 저한테 미리 오, 와야 되는 거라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무튼 오늘 급하게 갑니다. 나의 창업 이야기. 두둔 과연 잘 해낼 수 있을지. 그거 알아요? 운전하는 사람들 공감할 거야. 아니 제가 지금 일 차선을 타야 돼가지고 가는데 차가 이제 끼어들 때가 와가지고 깜빡이를 켜고 들어가려 했는데 깜빡이 켜니까 갑자기 막 더 못 들어오게 막 막아요. 어. 나 그래서 못 탔어, 차선. 그래, 앞으로는 이렇게 다녀야겠다. 외워. 길 외워. 너 이제 맨날 여길로 출근해야 돼. 매일 열심히 일해야 돼. 너 길 외워. 아니, 제가 센터를 차려요. 너무 설레요. <laughs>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을 것 같아. 나이스. 한방 주차. 저희 집은 어딘지 공개하지 않겠지만 갈마동 어딘가거든요. 갈마동에 살면은 주차랑 골목길 운전 왕이 돼요. 자, 지금은 상가에 도착했고요. 그 입주 확인서를 쓰러 가겠습니다. 챙기고 일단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도착해서 일단 탔습니다. 관리사무소가 어딨지?
This is Sparta!
일단 찾아볼게요. 누구한테 물어볼까? 계속 찾는 중, 못 찾는 중. 계속 통화 중이에요. 아, 혹시 죄송한데요. 그 관리사무소 어디에 있어요? 아, 그래요?
Nope.
어, 안녕하세요. 일찍 오셨네요?
네, 네, 맞아요.
관리사무소를 혹시 찾고 있나요? 저도요. <laughs> 네.
근데 어디 있는지 모르세요? 지금 전화 드리려고 했는데.
근데 그 가서 통화 중이어서 지금 못 찾고 있어요.
아, 대부분 일 층 아니면 지하에 있기는 한데,
네. 아, 이거 지금 찍고 있어요.
촬영 중인 거예요?
<laughs> 네.
아,
<laughs> 그냥 계속 켜놓고 편집하려고요. 잠깐만요.
브이로그?
네. 네, 안녕하세요. 혹시 그 관리사무소 몇 층에 있어요? 어디에 있어요? 잠시만요. 오른쪽에서 화장실, 네. 네네. 아, 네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여기 문으로? 어, 저긴가?
아니면,
아, 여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그, 아, 아 괜찮아요, 저.
커피 드릴까요?
네. 혹시 제가 그 유튜브를 뭐 찍고 있는데 얼굴 안 나오게 해서 저만 나오게 해서 찍어도 될까요?
아, 예.
<laughs> 저 입주하면서 쓰느라 그거 하고 그 인테리어.
저 인테리어 이거.
네. 아니요.
나중에 사업자 등록증 갖다 주세요.
네, 이거 일자는 내일.
삼월 십일일. 이거는 관리비 예치금이라고 해서 나중에 퇴점하실 때 저희가 관리비가 후불제예요.
아, 네.
그러니까 나- 마지막 달에 요 관리비 예치금을 지금 입금을 해주시면 그 마지막 달 건 여기서 대체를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네.
노다통에 들어오면 어, 상가 번영에 자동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고요.
네.
관리비 고지서에 매달 홍보 판촉비라고 해가지고 오만 원씩 부과가 될 겁니다.
음. 아,
이 자금은 한 달 쓰는 기본적인 운영비 빼고 나머지는 전부 다 적립해 있다가 일정 금액이 모이면 어떤 행사를 진행할 겁니다.
네. 아,
그리고 처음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어, 입회비 차원, 좋게 상가 발전 기금으로 십만 원이라는 회비가 있습니다.
음.
일회성으로요. 예, 예.
아, 이랬어요. 네.
그, 그 내용에 대해서 동의한다는 내용이거든요.
네.
여기 상호명 적어주시고요.
네. 네, 네.
네, 가점들 바닥 고용 해주시고요.
네.
네. 이 계좌에 십만 원 입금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여기 입금했어요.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이따가 다 저 주시는 거예요?
예, 가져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아, 네.
다 끝나고 나셔서 혹시 광고라든가 뭐 하실 거 있으시면 어, 연락 주십시오.
네. 또 그 다른 거 있죠?
예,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관리사무실 문의 주시면 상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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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올라가세요.
바로 가시나요?
아니요, 지금 짐을 다 빼셨을까요?
저도 그, 그거 확인하러 가려고요. <laughs> 아마 주말에도 다 웬만한 거 뺐다고 하셔가지고 오늘 다 뺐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생각해보니까 제가 너무 날짜를 촉박하게 한 것 같아요.
저를요?
제가, 네, 인테리어 그 십일 일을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당장에 어, 그 다음 주인 줄 몰랐어요. 시간이 가는 줄 몰라가지고 며칠 안 돼가지고 바로 한 것 같아서 죄송해요. <laughs> 어, 그러네. 거의 빼긴 했네요.